샵에서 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두 통째 쓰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액체인데요. 뭐 끈적끈적거리는 것도 없고 기능을 하는 제품이라서 어, 머리가 좀 빠지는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이 친구로 이렇게 지금 머리에서 바르자마자 미열이 발생했거든요. 이렇게 헹궈내기만 하면 돼요. 미역이야, 미역! 대박! 완전 부들부들. 왜 물광 트리트먼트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이게 부드럽고 매끈매끈해서 자꾸 막 쓸어, 쓸어 넘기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 찰랑찰랑한 머릿결을 갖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